반갑습니다. 온나라 부동산 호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부동산 양도세금, 그 중에서 토지 양도세금 계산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만날 같이 하던 또 백소장님하고 같이 안 하니까 상당히 어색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재밌는 사람이 아니라서 방송 내용이 다소 딱딱할 수 있습니다만은, 요 토지 양도세금 계산하는 방법은 그 토지를 시골 땅을 사고 팔고 할 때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제가 오늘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땅을 살 때 내는 세금의 종류, 요거는 상식으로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땅을 살 때 법무사를 통해서 우리가 등기를 하면서 취득세를 내게 되고, 땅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재산세를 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땅을 처분할 때, 팔 때 양도차익이 있으면 양도세금을 내게 되는데, 어떤 분들은 땅을 팔 때 무조건 또 양도세금을 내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항상 양도세금은 양도차익이 있을 때 나오는 세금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양도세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 조금만 더 집중해서 보시고 하면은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고 또 용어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요 방식대로 그대로 계산하면은 양도세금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천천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맨 먼저 양도가액이 있는데, 요거는 양도가액 요렇게 부르지 말고 그냥 땅을 팔 때 가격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거기에서 취득가액과 필요경비를 빼면 양도차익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취득가액은 땅을 살 때 가격이니까 그 금액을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죠. 근데 필요경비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해당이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요걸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부동산에 가서 땅을 사게 되면은 부동산 수수료도 내게 되고, 등기를 할 때 법무사를 대행하게 되면 법무사 비용이 들어가죠. 그런 부분이 필요경비가 되고, 그 다음에 등기를 할 때 취득세를 내잖아요. 그래서 취득세나 부동산 비용, 그 다음 법무사 비용, 이런 것들은 반드시 필요경비에 포함이 된다. 요렇게 기억하시고, 그 다음 요즘은 시골의 땅을 사게 되면 휴경한 땅을 많이 사게 됩니다. 농사 안 짓는 땅. 그러면 장비를 넣어서 한 4일이나 5일씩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한 경우에 그 장비 대금도 필요경비에 포함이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 장비업자인데 반드시 현금 영수증이나 세금 계산서 그 둘 중에 하나를 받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간이 세금 계산서를 받으면 나중에 증빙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세금 계산서나 현금 영수증 요걸 받아야 된다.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양도차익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요걸 빼면은 양도소득이 됩니다. 자, 이 양도소득이 실제로 내가 들어간 비용을 빼고 남은 순수하게 남은 돈, 뭐 이런 의미죠. 자, 여기 장기보유 특별공제 요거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보유기간에 따라서 공제율이 다르게 되어 있는데 3년 이상이면 6%, 4년 이상은 8%, 뭐 5년 이상 되면 10%, 이렇게 해마다 2%씩 더 공제를 많이 해주고 있죠. 이게 최장 15년까지 가능한데 15년까지 하면은 30%까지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글씨가 작기 때문에 뒷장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도소득이 나오게 되면 거기에서 또 기본공제, 요거는 내가 땅을 팔거나 집을 팔거나 하면 무조건 1년에 한 번 250만원은 공제를 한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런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부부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인당 250만원이니까 이거는 부부가 공동명의로 했을 때는 500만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도 사소하지만은 참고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양도소득에서 기본공제를 빼면 과세표준이 되고 여기에 세율을 곱해서 양도세금을 내게 됩니다. 자, 요 세율 부분은 옆쪽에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도소득 세율 해서 되어 있는데 요것도 글씨가 너무 작고 하니까 제가 뒷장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산출세액이 나오게 되면 이게 이제 양도세금이 되는데 여기서 플러스 10% 되는 게 바로 요 지방교육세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양도차익이 뭐 이렇게 계산해서 산출세액이 한 1,000만 원 정도 나왔다. 그게 이제 양도세금이 되는데 거기에서 지방소득세가 10% 붙으니까 실제 우리가 납부하는 양도세금은 1,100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뒤에 가서 사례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보시면 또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서 제가 뭐 글씨가 너무 적어서 설명을 이렇게 드리지 못했는데 장기 보유 특별 공제율 해서 요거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요거는 보유기간에 따라서 공제율 자체가 조금씩 늘어나는 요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3년 이상 되면은 6%를 공제하고 있고 4년 이상 되면 8%, 5년 이상은 10%를 공제합니다. 최장 15년까지 가능한데 30%까지 공제가 되잖아요. 요 제도의 취지가 그 국가에서 땅을 단기적으로 이렇게 막 샀다 팔았다 거래하는 단기 매매 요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엄격하게 세금을 물리고 조금 장기적으로 보유하면 거기에 따른 프리미엄으로 이제 양도 세금을 많이 감면해주는 뭐 요런 형태로 요 제도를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부동산 현장에서 세금을 계산하다 보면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이 생각보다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토지를 조금 오랫동안 보유한 분들은 땅을 팔아도 세금 부담이 엄청나게 줄어드는데 1년, 2년 이렇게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세금이 60% 가까이, 55%, 44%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땅은 최소 3년 이상은 보유하는 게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요거는 양도소득세율표인데요. 자, 이게 막 복잡하게 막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외울 필요도 없고요. 제가 일단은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필요하시면은 요걸 캡처해 두셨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마다 요걸 가지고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자, 맨 먼저 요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토지를 사서 1년이나 2년 미만 보유했을 때 1년 같으면은 세율이 50%입니다. 2년 미만은 세율이 40%. 여기 지방교육세가 각각 10%씩 붙으니까 실제 세율은 55%, 44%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단기 매매를 하게 되면 양도세금 내면 남는 돈도 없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셔야 돼요. 자, 요거는 사업용이나 비사업용이나 똑같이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2년 이상 보유하게 되면은 우리나라 양도소득세율은 누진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도차익이 많으면은 세율도 조금씩 높아지고 양도차익이 적으면은 세율도 낮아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잠깐 이렇게 보시면은 1,400만원 이하 구간에서는 이게 세율이 6%입니다. 6%. 그 다음에 비사업용 같은 경우에는 16%가 되고 있고, 1,400만원 이상 5천만원 이하 구간에서는 사업용은 15%, 요렇게 세율을 곱하고 나서 누진공제 126만원 요건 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비사업용은 25%, 126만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누진공제는 도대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요거는 세액을 곱한 금액에서 요만큼을 더 빼주면 된다, 빼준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쪽에 제가 계산하는 요걸 한번 적어봤습니다. 요렇게 양도차익이 한 3천만원 정도 발생이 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3천만원 같으면은 1,400만원 이상 5천만원 이하 구간이잖아요. 자, 여기에 적용되는 사업용의 세율이 15%인데 15% 하게 되면 450만원이 산출세액이 되는데, 요 구간에서는 126만원 누진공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126만원을 빼면 324만원이 산출세액이 됩니다. 그래서 누진공제 금액은 무조건 빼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요렇게 사업용과 비사업용이 세율이 보면 2년 미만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2년 이상 보유했을 때 사업용은 1,400만원 이하가 세율이 6%고 비사업용은 세율이 16%가 됩니다. 그 다음 1,400만원 이상 5천만원 이하 구간에서 사업용은 15%의 누진공제 126만원을 빼주고 비사업용은 25%에 126만원을 빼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제 사업용과 비사업용 이렇게 따져보면 세금이 한 10% 정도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나중에 양도세금을 계산하면 상당히 큰데, 그러면은 사업용과 비사업용을 나누는 기준이 뭐냐, 이렇게 이제 궁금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거는 재촌 자경 요건이 갖춰졌을 때 사업용이 되고 비사업용이 되는데, 재촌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농지가 있는 소재지에 거주하는 거를 재촌이라고 하고, 자경은 실제 농사를 짓는 걸 자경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봉화에 계신 분이 봉화의 땅을 가지고 있는데 이분이 땅을 농사를 짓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농지 소재지에 거주하고 있지만은 농지는 휴경을 했잖아요. 요런 경우에는 비사업용이 되어버리고, 서울에 있으면서 봉화 땅을 하나 샀는데 거리는 멀지만은 내가 계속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분이 재촌하는 건 아니잖아요. 농지 소재지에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역시 비사업용이 되어버립니다. 이 사업용 같은 경우에는 8년 동안 재촌 자경 요건을 하고 또 다른 몇 가지 요건만 맞추면은 아무리 비싸게 팔아도 양도세금이 하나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저희가 지금까지는 용어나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렇게 이제 실제 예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볼게요. 1,000만 원에 산 땅을 2천만 원에 팔면은 도대체 양도세금은 얼마나 나오느냐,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양도가액은 아까 땅을 판 가격이라고 했으니까 2천만 원에 팔면 2천만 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취득가액은 1,000만 원에 산 땅이면 1,000만 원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 요 필요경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부동산 비용이나 법무사 비용 또 취득세 해가지고 한 200만 원 정도 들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요 금액도 빼주면 되거든요. 그럼 실제 양도차익은 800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는 비용 부분이 다 빠진 거죠. 자, 그렇게 이렇게 양도차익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에서 아까 장기 보유 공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 땅을 한 5년 정도 보유했다고 하면 여기에 5년 이상 같으면은 공제율이 10%잖아요. 자, 양도차익이 10%는 80만 원이죠. 그래서 여기 80만 원을 빼면은 양도소득 720만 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요게 거의 땅을 사고 팔았을 때 내 손에 남는 순수한 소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양도소득에서 제가 반드시 기본공제는 1년에 한 번씩 뺀다고 했죠. 그래서 250만 원을 공제하면 되고, 혹시나 부부 공동명의였다고 하면 500만 원을 공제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빼면은 요렇게 과세표준 금액이 나옵니다. 뺄 거는 이제 다 뺐지요. 여기서 이제 세율 곱하면은 양도세금이 나오는데, 자, 과세표준이 470만원 같은 경우에는 옆에 세율 보시면은 1400만원 이하 구간에서는 요렇게 6%가 적용이 되잖아요. 요게 사업용이라고 했을 때 6% 적용되면 세율 6%를 곱하면은 28만 2천원이 산출세액이 됩니다. 요게 양도세금인데 항상 뭐다? 플러스 10% 지방소득세가 붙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납부하는 양도소득은 31만 200원이 됩니다. 자, 이게 제가 말을 빨리 하면서 용어도 헷갈리는데 막 이렇게 설명하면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요 내용을 앞에 내용하고 겹쳐서 한 두 번 정도만 돌려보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도세금 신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양도세금은 땅을 팔고 나서 2개월 이내에 무조건 자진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양도차익이 있어도 신고를 하시고 없어도 신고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양도차익이 있는데 2개월 이내에 신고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면은 플러스 10% 해가 가산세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2개월 이내에는 양도세금 신고해야 된다. 요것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은 양도세 신고 방법은 세무서에 직접 방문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우편으로 접수해도 되고 온라인으로 접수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자, 여기 세무서 방문하는 요거는 간혹 저에게 전화해서 땅을 팔았는데 이거를 그러면 농지 소재지에 가서 내가 세무서에서 이거 신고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많거든요. 근데 양도세금은 국세이기 때문에 토지 소재지에 가서 신고하고 이럴 필요 없이 내가 살고 있는 거주지 인근에 있는 세무서에 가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렇게 당부를 드린다고 하면 세금을 계산하다가 조금 아리까리한 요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방법으로만 하시지 말고 그래도 세무사인데 한 번 더 조언을 얻어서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설명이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